기본적으로 회계 처리는 어린이집 계좌의 거래 내역을 바탕으로 관리합니다. 그러므로 조회된 계좌 내역과 등록한 전표의 회계 잔액이 동일해야 올바르게 관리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잔액을 비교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아직 전표를 등록하지 않은 경우 우측 상단에 전표 등록 방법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. 전표관리 메뉴를 클릭하면 조회한 월 기준으로 최종 잔액을 표시합니다. 회계 잔액은 등록한 회계 전표의 총 잔액입니다. 선택된 계좌 잔액은 여러 개의 계좌를 관리할 경우 계좌별로 잔액을 표시한 금액입니다. 총 계좌 잔액은 전체 계좌의 합계 잔액입니다. 통장을 여러 개 관리할 경우 두 통장의 합계 잔액으로 회계 처리를 하게 되므로 회계 잔액과 총 계좌 잔액이 동일해야 합니다. 잔액이 다를 경우 누락된 전표나 이중으로 등록된 전표가 있는지 확인하여 수정합니다. 전표관리 메뉴에 잔액 비교 탭을 클릭하면 건별로 잔액을 상세히 비교할 수 있습니다. 왼쪽은 계좌 내역 화면, 오른쪽은 전표 내역 화면으로 나눠져 있습니다. 전표를 분할 등록한 경우 계좌의 잔액과 분할 내역의 마지막 잔액을 비교합니다.